여호와 샬롬. 네, 벌써 온라인 가정공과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너무 기쁘고요. 우리 하나님도 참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열심히 배워보는 시간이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도 준비물이 있죠. 공과 책과 색연필 혹은 펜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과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우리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그리고 내 뒤에 올 자손 사이에 세워 영원한 언약으로 삼고 내 하나님 그리고 내 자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아멘.
아브람이 구십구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말에 순종하여 올바르게 살아라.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엎드려 있는 아브람에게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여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할 것이다. 그러니 이제부터 네 이름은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라 할 것이다.
아, 이제부터 내 이름은 아브라함이구나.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나는 너와 너의 자손들의 하나님이 될 것을 약속한다. 이 약속은 영원할 것이다.
예, 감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영원한 약속의 표시로 지켜야 할 것 한 가지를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와 네 자손이 나의 약속을 받은 표시로 지켜야 할 것은 너희 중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아야 한다.
예, 하나님, 할례를 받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하라고 명령했어요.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으시오. 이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의 표시입니다.
아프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려면 할례를 해야지.
맞아. 나도 할례를 할 거야.
아브라함과 그와 함께하는 모든 남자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의 표시로 모두 할례를 받았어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손이란 표시로 할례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자고.
네, 말씀 배우기 첫 번째, 하나님과 약속의 표시로 할례를 받고 기뻐하는 아브라함과 사람들을 스티커로 붙여주세요. 스티커는 책 뒤편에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자, 먼저 아브라함의 스티커를 붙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분홍색 띠가 되어 있고요. 우리 아브라함과 그 가족들을 찾아서 붙여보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기뻐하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가족들의 모습입니다. 말씀 배우기 두 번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약속하셨는지 따라서 써보겠습니다. 어떤 약속이었나요? 나는 너와 너의 자손들의 하나님이 될 것을 약속한다. 우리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써볼까요? 네, 하나님이 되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말씀 다지기 첫 번째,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기 위해 아브라함과 사람들이 한 것은 무엇인가요? 노래를 불렀을까요? 아니면 계약서를 썼을까요? 할례를 했을까요? 정답은 네, 할례를 했어요. 여러분, 할례가 뭐라고 했었죠? 하나님의 약속의 표시를 몸에다 하는 거라고 지난 주일에 배웠었습니다. 말씀 다지기 두 번째, 빈칸에 알맞은 답을 적어보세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에 하나님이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세 번째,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무엇으로 할례를 했죠? 네, 약속의 표시. 아브라함과 그와 함께하는 남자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표시로 모두 무엇을 받았다고 했죠? 할례를 받았습니다. 말씀 다지기 세 번째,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따라 쓰거나 소리내어 읽어 보세요. 한번 같이 따라 써볼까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을 약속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도 약속하셨지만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활동하기, 하나님의 약속하시는 말씀을 듣는 아브라함을 색칠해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구십구 세 아브라함이면 흰머리가 많았겠죠.
네, 완성되었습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 약속하시는 그 말씀을 듣는 아브라함입니다. 말씀 따르기 두 번째를 따라해 볼까요? 가슴에 손을 얹고 저를 따라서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한 번 더요. 나의 하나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하나님 되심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잘하셨고요. 같이 두 손 모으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작고 부족한 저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에 감사드리고 또 영원한 약속하신 그 약속의 하나님을 굳게 믿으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일에 뵙겠습니다. 여호와 샬롬.